네, 안녕하세요. 로상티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포켓몬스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육 렙이고요. 네, 제가 지금 하는 게, 네, 이거입니다. 로젤리아, 로젤리, 로젤리아입니다. 일단 박사님한테. 나 막 눌러요. 셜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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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셜러. 네, 도전과제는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. 네, 네, 이렇게 또 계속, 계속 이러다가 이게 제가 뭐 꾸지 뭐, 뭐 춘탄가 뭐였지? 그거, 그걸 많이 얻었었거든요. 오늘은 해볼 게임은, 아, 해볼 게임이네. 저는 그 전에 좀 많이 잡았었어요. 어떤 걸 보내지? 이걸 보낼까? 잠깐만요. 이거 다 이렇게 하면 이거 안 될 텐데. 네, 지금 밤이거든요. 맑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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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맑음. 아주 맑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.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죠. 도개, 아, 도감이래. 어, 뭐야? 도감에서 이걸 리자몽. 크, 역시 이상의 꽃. 네.